네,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대현TV 간판 프로그램 여의도2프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장경상 국가경영연구원 사무국장님, 장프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도 이제 빅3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정치판에서 이른바 여론의 지지를 가장 많이 받는 그런 윤석열이 정치인이라고 아직 분류하기는 좀 이른데, 어쨌든 여론의 지지를 가장 많이 받는 차기 유력주자 그 3명 안에 들어서 최근에 한 조사에서는 알엔서치 데일리안이라고 하는 인터넷 매체에서 의뢰를 받아서 여론조사 전문기관 알엔서치가 조사한 거에는 15.1%를 얻었고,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했던 오마이뉴스가 의뢰를 해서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시는 리얼미터에서 조사를 했는데 17.2%가 나왔습니다. 자, 이쯤 되면은 21%쯤 받고 있는 이재명 경기지사 그리고 이낙연 민주당 당대표와는 거의 비등한 지경까지 왔다. 여기서 한 발만 더 치고 올라가면 여차하면 1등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장프로님, 이게 진짜 제가 비근한 예를 들었는데 1위까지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더 쳐주면?
그렇죠. 이제 추미애 장관이 한 번 더 때려주면 이제 <laughs> 1등을 올라가든가.
그렇지 않아도 오늘 추미애 장관이 한 번 또 때려줬지 않습니까?
예.
검찰총장이 정치적 중립을 훼손했다, 이러면서 아주 그냥 세게 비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뭐 엄청나게 그 언론에서 막 띄우고 있지만 사실은 여름에 비해서 뭐 똑같은 걸 봐야 되니까 이제 RNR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여름에 추미애하고 1차 격돌 때 15% 갔는데 그걸 회복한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랬죠, 그랬죠. 예, 예.
리얼미터도 여름에 14%까지 갔었어요. 13.8%까지 이제 두 번째 조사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 예.
이제 그때 RNR은 15.1, 15.5%가 나오고.
예, 예. 그때는 이제 윤석열 이름을 후보에 넣은 거죠. 네, 끼워 넣은 거죠.
네, 그렇죠. 회복을 넣은 거죠.
네.
예. 넣었는데 두 번째 넣었는데 얘가 추미애 덕분에 그때도 13.8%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17.2%가 나온 거니까 이게 뭐 엄청나게 뭐 올랐다 뭐 이거는 사실은 뭐, 예, 그냥 원상태로 회복했다.
아, 네.
근데 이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지금 현재 어떻게든지 간에 세 명이 빅3라 그러지만 세 명이 다 여권이에요.
그러네요.
예, 현직 검찰총장이니까 이 정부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어쨌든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니까. 그렇죠.
어차피 뭐 내각의 국무위원은 아니지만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한 검찰총장이란 말이죠.
네. 문재인이 임명한 거네요.
예, 검찰총장이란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황당한 거죠. 결국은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재명과 윤석열 현상이라고 하는 게 이제 늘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반문 현상이거든요.
아,
반문 현상이거든요.
그렇죠. 아, 예, 예, 예.
결국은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도 반문이 60, 친문이 40이었어요.
아, 그랬나요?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 대통령이 40%밖에 못 받았잖아요. 그래서 최재형 감사원장이 이제 그런 말을 한 거잖아요.
아, 41%쯤 받았는데, 예, 예.
예, 예, 예. 그 나머지가 60%가 반대를 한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선택을 하지 않은 거죠, 일종의.
선택을 하지 않은 거죠. 예, 그렇죠. 네.
어떻게 됐든 간에 그때 안철수하고 홍준표하고 합치면 56%인가 뭐 그 정도 됐거든. 55%가 됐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이재명하고 윤석열 현상이라고 하는 게 반문 현상이에요. 예.
그러네.
이거를 그냥 반문으로 진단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맞네. 아, 아유, 중요하신 말씀이시네요.
이게 뭐 야권 성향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반문 현상.
네. 예, 예. 예, 예. 반문 현상.
자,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서 반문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아, 문재인을 비판하고 비토하고 반대하는 사람이 많다.
예. 그렇지. 많다는 거죠.
네.
결국은 이제 이재명 지지층도 한 60% 가까이가 반문 성향이에요.
이재명.
예, 이재명 지지층에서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대통령을 부정평가하는 사람들의 한 30% 정도가 이재명을 지지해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소위 얘기해서 반문이라고 하는 거의 지지층을 지금 거의 한 30%, 30%를 지금 이재명하고 윤석열이 나눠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기본적으로.
아. 그럼 이낙연은요?
이낙연은 친문이죠.
친문인가요?
대통령 긍정 지지층들이 많은 거죠, 저기는. 예.
아, 대통령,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현재로서 보면 친문 21.5, 뭐 반문 둘 다 합하면 지금 한 둘이 이재명하고 윤석열 합하면 40%인데 이제 거기서 좀 10% 떼면 한 30이니까 지금 현재 거의 한 뭐 30대 30으로 지금 친문과 반문이 지금 부딪히고 있다.
반반쯤 둘이?
이런 현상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 그럼 보이지 않게 물밑에서 격돌을 세게 하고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들의 정서는 그렇다는 거죠.
근데 그 말, 네.
그만큼 반문 정서가 지금 강하다는 거죠.
음. 그럼 그 말인즉슨 이낙연 당대표는 어디에 기대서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는 보트 같은 신세네요.
아, 그렇죠. 지금 현재 국민 정서하고는 맞지 않죠.
그렇죠. 물 빠지면 그냥 완전히 가라앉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국민의 흐름과는 맞지 않는 거죠. 이게 지금 아마 여권에서는 가장 골치 아픈, 여권에 만약에 핵심적인 전략가가 있다면 이 부분을 들여다볼 거예요.
예, 예.
이 부분을.
아, 네.
결국 이제 늘 저희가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반문의 기수가 누가 되느냐의 싸움이다.
음. 아, 반문이 누가 되느냐?
예, 반문이 누가 돼요? 지금 이재명하고 윤석열하고 반문의 기수 싸움을 앞으로 할 거냐. 이런 거죠.
아, 예.
반문의 기수 싸움을.
그런데 왜 야당의 반문이 있어야 되는데 왜 여당의 반문이 있죠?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지금 현재. 예, 그게.
그거는 이제 여당의 전략가도 딜레마겠지만 야당의 전략가들이 더 딜레마죠.
예. 야당은 더 딜레마죠. 예, 더 황당한 거죠, 지금 현재. 예, 예.
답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답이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윤석열은 현직 검찰총장이에요. 현직에서 벗어났을 때 이게 어떻게 될, 일단은 내년 7월 달에 옷을 벗고 나와서 이게 계속 지속될 것인가.
음.
이게 이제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걸 지속하기 위해서는 계속 문재인 정부하고 싸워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게 가능한가?
음, 음, 예, 예.
지속 가능한가? 이런 부분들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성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 성과로.
왜냐하면 이재명은 반문의 몇몇 지점들을 가지고 있고 정책적 성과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근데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금 기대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대치만 있죠.
예, 자칫하면 이게 상상 임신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아, 그렇군요.
기본적으로. 우리 며느리가 애를 가졌네? 아, 너무 좋은 거죠.
예.
시아버지 입장에서는.
음,
근데 이게 상상 임신일 수 있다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예. 애를 이제 정작 내년 7월 달 넘어가지고 나왔는데 애를 못 낳는다, 그때까지.
어이구야.
없다. 지금 한 1년 정도 이제 임신 기간이 있는데 애를 못 낳는다.
음, 예.
애가 안 나왔다. 그러면 상상 임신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음, 아하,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실망감은 엄청난 거죠.
그렇죠. 자, 어쨌든 지금처럼 이런 기세가 조금 더 유지되면 그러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지율 1위도 가능한가요?
지지율 1위도 가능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하고 소위 얘기해서 이낙연이 정치 현상을 벌이고 있어요.
네. 음. 그 정치죠. 예.
예, 왜냐하면 이낙연에서 빠지고 있는데 이낙연에서 빠지는 표가 이재명한테 오로지 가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오히려 지금 이낙연은 조금 빠지고 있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재명의 그 반문 성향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봐요.
맞습니다. 예. 이재명이 뭐 반문에다가 반골 기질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소위 얘기해서 저기 문빠들 입장에서는 이낙연이 좀 어리버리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을 지지할, 아직까지는 그 정도는 못 가고 있는 거죠.
네네. 음.
예, 기본적으로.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슬슬 이제 소위 얘기해서 야권의 반문 성향들은 윤석열 쪽으로 집결을 하는데, 소위 얘기해서 여권의 소위 얘기해서 반문 지지층들은 이재명으로 못 가는 거죠.
네네.
예, 섣불리 지금 현재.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도 못 두고 이낙연은 점점 가라앉고 이러다 보니까 합이 점점 줄어들어요, 지금 현재.
예, 예, 예.
합이 한 55%까지 갔다가 지금 한 5% 빠져 있는 상태예요.
아, 그렇군요.
예, 5%포인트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까지 되면 보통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정치를 하게끔 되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옛날에 우리가 이제 그때 이명박, 그때는 야당이었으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둘이 막 붙었을 때, 2007년도 그때 이제 붙었을 때 야권에서는 아무도 없었어요.
네, 예. 예, 예. 1, 2, 2등 할 때. 네네. 네.
지금 현재 민주당 쪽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고건이 떴었어요.
아, 그랬죠. 그랬죠. 음,
바깥에 있는 고건이 막, 그땐 고건이 막 이제 떠고 막 그랬었는데, 근데 없어졌어요.
예, 예. 그건 현상은 완전히 그냥 뭐 쑥 빠져버렸죠.
예, 없어졌어요.
예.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 없어져 보니까 이제 뭐 정동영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결국 이제 근근히 이제 선거를 치르게 되는데, 근데 이거는 이 사람이 1등을 하냐 2등을 하냐 저는 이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음, 예, 예. 음,
본질적으로는 1등을 하냐 2등을 하냐. 이 사람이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대통령 선거까지 꾸준하게 갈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예. 우리 거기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는 사람들이 지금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선거라는 게 대충대충 치러지는 것 같지만 선거라는 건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하는 겁니다.
저, 네. 그렇죠.
예, 예. 많은 사람들이 이해관계가 달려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기분만으로 선거를 치러지는 게 아니에요.
음, 네. 그거 우습게 봤다가 큰 코 다친 분들이 어디 한둘입니까?
예, 예.
뭐 특히 저 반기문 이런 분들 말이죠.
이게 선거라고 하는 게 위에서 그냥 막 작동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음,
본질적으로는 맨 말단에서 투표장에 가는 경쟁, 그 싸움을 열심히 치러주는 지지자들이 필요한 거예요.
네. 예, 진짜 열성 지지자들.
예, 예, 예.
그리고 선거를 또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뭐 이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
결정적으로 윤석열의 아킬레스건은 이 처가의 문제, 뭐 아내나 뭐 장모가 어떤 사건에 연루돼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정무감이 없고 정치 경험이 없다는 게 더 큰 문제 아닙니까?
뭐 감이나 경험 뭐 이런 것도 뭐 이제 지적될 수 있는데 본질적으로는 윤석열이라는 사람 자체의 권력 의지하고 두 번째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꼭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룹이 필요한 거예요.
네, 네, 네.
세력이.
음,
그게 저 말단까지 필요한 거예요.
지금은 되게 산발적으로 막 그냥 이렇게 기댈 사람이 없다 보니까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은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다는 생각보다는 문재인이 싫어요가 먼저라는 거죠.
네, 그러네.
그게 지금 윤석열 현상을 낳는 것이라는 거죠. 이것이 윤석열을 꼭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쪽으로 갈라 그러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아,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절대적인 의지가 필요한 거죠.
뭐 이를테면 킹메이커를 할 수 있는 아주 유능한 사람, 정말로 관록도 있고 경륜도 있고 이런 분이 붙어서 뭔가 코치를 해줘도 시원찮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그리는 대한민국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반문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문재인이 싫어요 이러고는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 문재인이 왜 싫은지, 그럼 문재인을 극복하기 위해서 뭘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현재 시점에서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문제는 그건 거예요.
음, 오늘 저 민주당에서 정청래라고 하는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이 지난번에 저 후원금 구걸했던 예, 그 사람인데 이 사람이 또 헛소리를 했네요.
아, 그게 실제였군요.
네.
장난이 아니고.
예, 그 장난 아닙니다. 그 실제로 그렇게 해서 뭐 구걸해갖고 후원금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근데 이 사람이 뭐 구걸은 구걸이고 오늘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laughs>
윤석열 결정적 한 방 나오면 몰락한다. 뭐 이거는 뭐 이제 우리가 정치권에서 흔히 하는 얘기 중에 하나죠. 뭐 정치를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정치권에 들어오면 예, 한 방이면 아웃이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자, 근데 그래도 뭐 윤석열은 검찰총장을 지냈다는 그 기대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에이 설마 설마 하는 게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런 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예, 자기 본인이 대권 가도를 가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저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네. 음, 아,
뭐 결정적 한방 이런 거는 야권이든 여권이든 어떤 후보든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늘 흠이 있는 사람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완벽하게 완벽하게 정리되지 않은 다음에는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게 결국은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아, 어떻게 이 대한민국을 좋은 나라로 만들지, 어떤 청사진을 제시하는지.
예. 아니면 이제 내가 꼭 때려잡아야 될 놈이 있는데 제가 칼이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칼이 중요한 거죠. 아니, 칼이 약간 뭐 피가 묻어 있고 뭐 약간 흠집이 생겨 있었다 하더라도 내가 쓸 수 있는 칼이 그 칼밖에 없으면 그 칼을 쓰는 거죠.
예, 예.
국민들 입장에서는. 예. 중요한 거는 그 칼을 쓸 수 있느냐 마느냐, 상대방을 칠 수 있는 칼이냐 마느냐가 중요한 거지 칼에 흠집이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네. 아, 그렇군요.
예. 본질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도 요즘 이제 뭐 추미애라든가 현 정권이 때리면 때릴수록 좀 강해지는 느낌, 지지율이 올라가는 느낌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자, 근데 추미애 장관이 오늘 또 검찰총장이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했고, 그런데 이런 추 장관에 대해서는 또 일선 평검사들이 추미애에 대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추미애가 뭐 좌표 찍기를 한다고 하니까 이게 당신들이 원하는 검찰 개혁이냐 뭐 이렇게 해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또 우리 진중권 빠질 수 없죠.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이 커밍아웃, 이른바 추미애 좌표 찍기에 반발해서 추미애 장관 당신이 하는 개혁이 옳지 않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나선 일선 평검사들이 이 비난에도 불구하고 검사직을 그만두지 마라. 어차피 저들은, 여기서 저들은 아마 추 장관과 민주당 혹은 정권을 말하는 것 같은데, 네, 피의자로 결국은 검사 수사실에서 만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자, 뭐 실제로 저는 진중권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보는데 지금 하는 행태를 볼 때 현 정권 추미애를 필두로 해서 그 뒤에는 뭐 물론 문재인 정권이 있겠지만 저들의 목적은 권력비리 수사를 방해하는 것이지, 네, 검찰 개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까지 그래 왔던 거죠. 예, 지금 뭐, 예, 검찰개혁이라는 허울 그 이면에는 철저하게 자신들의 비리를 막겠다는 거였죠.
네,
자신들이 창피당하는 것도 막겠다 그래서 다 포토라인도 없애고 다 그렇게 해왔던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구속영장 뭐 가급적이면 안 하게 하고, 예, 이렇게 해왔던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 그런 안전장치들, 자기들 보호장치를 마련하는데 몰두했던 거죠. 지난 2년 동안.
그렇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근데 제가 이제 사실은 검찰 수사 같은 것도 이제 직접 받아보면 느낌을 알 수 있는데, 검사들이 말이죠. 그 아주 그냥 작은 문구 하나, 글귀 하나, 이런 걸 가지고 엮으려고 마음만 먹으면요, 어떤 사람도 엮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 거에 이 아마 민주당 사람들이 학을 띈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우리도 과거 이명박 정부 때, 박근혜 정부 때 뭐 여러 정치인들이 다 여러 가지 사안으로 인해서 비리 뭐 이런 의혹으로 인해서 수감되거나 최종적으로 징역형을 받기도 했는데, 그럴 때 이 수사하는 검사들 보면, 검찰을 보면, 야, 정말 지독하다, 너무한다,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아니, 저들이 가지고 있는 피해의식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저는 1970년대나 80년대 초반 정도면 이해를 해요.
예.
근데 그건 다 해소됐잖아요.
일정 부분 해소가 됐죠.
예, 민주화 때, 민주화 운동에 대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독재 투쟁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당시 우리가 뭐 사법체계라고 하는 게 지금과 같은 뭐 정도는 아니었으니까 그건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를 했고 그거는 다 극복했다고 봐요.
네, 네. 예, 예, 예.
근데 지금 뭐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 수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악감정을 가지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음, 거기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있죠.
아, 그렇죠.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
왜냐면 그거는 여야를 불문하고 다 그래 왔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재 자신들이 공격하고 있는 뭐 한동훈이나 지금 윤석열이나 이런 사람들이 지난 정부 때려잡을 때 어떻게 했어요?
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엮었어요, 다. 예. 온갖 거 다 뒤져가지고 한 거예요, 그게. 근데 지금 일부는 다 뭐 무죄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현재.
음, 예, 예, 예.
예. 결국은,
자, 그건 뭐, 그건 그렇고, 또 이재명 이 사람도, 뭐 이렇게 말을 못해서 뭐 안 달랐다? 뭐 이런 느낌이 좀 요즘 들어요. 근데 뭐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자, 이재명이 오늘 그 어디 뭐 인터넷 매체, 뭐 좌파 매체겠죠, 뻔히. 예, 이렇게 뭐 기사를 써준 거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인터뷰 내용을 조선일보가 인용을 해서 기사를 썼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선 지지율 3위 나왔다. 이게 슬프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습니다. 제가 뭐 추미애도 그렇고 뭐 이재명도 그렇고 나름 이 민주당에서 좀 방귀깨나 낀다는, 아, 이게 표현이 좀 그렇죠. 좀 힘께나 쓴다는 분들이 계속 윤석열을 때리고 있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윤석열 지검장은 전국 지방을 다니면서 지검, 지청을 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제가 볼 때 이 타이밍 자체는 뭐 늘상 해오던 거라고 주장을 합니다만 다분히 의도적인 게 있어요. 내부 결속을 다지고 한번 뭐 진짜 정권과 한번 붙어보겠다, 뭐 이런 그 나름대로 좀 이렇게 생각도 좀 있지 않나 하는 해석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정권과 한번 검찰총장이 붙어보겠다라고 하면, 아, 결국은 뭐 저거는 뭐 자기 수족을 가지고 수사로서 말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검찰총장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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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그런 단계를 가느냐를 봐야 되겠죠. 예.
음,
그냥 단순하게 그냥 저게 그냥 무력 시위인지, 예, 아니면 실질적으로 액션으로 들어가는 건지.
예.
왜냐하면 몇 달 안 남았거든요. 예, 사실.
이제 7월 24일까지인가가 아마 임기가 끝날 겁니다.
뭐 임기는 그렇지만 뭐 재보궐선거 전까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한테 주어진 시간은 이제 11, 12, 1, 2, 4개월 남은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4개월 시간 동안에 이 정권에게 확실하게 한 방 이제 뭐 카운터 펀치를 날리든가 아니면 뭐 정확하게 칼을 꽂든가 아니면 좌표라도 몇 개를 정확하게 찍든가 그런 일들을 해야지만 아마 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기대치가 현실화될 거예요.
네, 네. 음흠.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그리고 이재명은 이제 이낙연을 여기서 완전히 따돌리겠다는 복심인 거죠.
뭐 제끼겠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저기서 윤석열을 이용해서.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 저기 윤석열이 저러니까 윤석열 제 야당 할 것 같으니까 쟤 계속 뜨니까 이제 나로 모여 이런 메시지죠.
음, 네.
예.
아, 예.
나를 중심으로 모여야 되지 않겠어? 뭐 이런 거죠. 예, 이런 거죠.
그렇군요.
뭐 정말 딴 얘기가 딴 얘기 있겠습니까?
예.
저걸 뭐로 해요? 저런 쓸데없는 얘기를. 예.
그러게요.
예, 결국은 그런 메시지죠.
예. 이거 뭐 띄우는 거 아니에요, 윤석열?
예.
예.
같이 띄우는 거죠. 예.
네.
결국은 이제 뭐 이낙연 소위 지지층, 소위 친문들한테 야, 이제 나로 모여야 되지 않겠어? 이런 거죠. 예, 예.
그렇죠. 그 얘기는 좀 이따 또 나눌 텐데, 자, 우선은 제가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거죠. 윤석열이 이렇게 기대치를 쭉 키워놨다가 나중에 뭐 보란 듯이 내가 언제 대통령 선거 출마한다고 했습니까? 나 야당 대통령 후보 아닙니다. 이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니 뭐 정치를 하겠다고 한 적이 지금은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기본적으로.
그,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기대치만 가지고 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계속 우리가 상상 임신하는 거예요. 예.
아, 예.
확 몰라요, 지금 현재. 사실 여부는 확인할 수 없는 거죠. 우린 1년이 지난 다음에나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다만 이제 하도 이제 속에서 사람이 없고 반문 정서는 강한데 그걸 담아낼 그릇이 없으니까 일단 윤석열이라는 그릇 속에다 계속 우리는 투입을 하는 거죠.
네. 음, 예, 예.
투영을 하는 거죠.
음. 아니, 근데 대통령이 저 메신저, 적절한 메신저까지 보내서 임기를 보장해주는 그런 관계인데, 저분을 과연 우리가, 과연, 야범 보수 진영의 그 유력 주자, 또 대안으로 과연 이렇게 볼 수 있는가? 퀘스천 마크입니다.
그러니까 대안으로 보냐 안 보냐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뭐 소위 야권 성향의 지지층들의 각자 각자의 판단이고 각자 각자의 흐름인데, 본질적으로는 뭐냐면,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사람에게 보내는 그런 소위 얘기해서 이 지지라는 것이 감정적으로 쏠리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예. 음, 아, 예.
감정적으로. 기본적으로 야권 전체가 가지고 있는 이 볼륨과 이런 것들을 키우는 거는 중요한데, 지금 현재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계속 야권의 볼륨으로 감정적으로 계속 글로 치우쳐가면 결국은 그것을 이용당하게 된다는 거죠.
네네. 네. 야, 그거는 큰일인데요.
아, 그렇죠. 지금 현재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게 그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여당의 핵심적인 전략가라면 100% 이용합니다, 저거를.
예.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예.
왜냐하면 결국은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아무리 높아봤자 30%를 넘지 못해요.
그렇죠.
예. 우리가 계속 착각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1등하면 뭐예요? 합에서 뒤지는데.
아, 합에서 뒤진다.
예, 합에서 뒤지는데.
아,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을 현혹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뭐 25% 얻고 30%에서 1등하면 뭐예요? 합에서 뒤지는데.
그러네.
예. 그래서 야권의 볼륨을 계속 키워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윤석열 현상이 견인차 역할을 하고 막 그러면 좋은 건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네네.
왜냐면 저 사람 다른 물에 있는 맥이니까.
자, 그러면 야권의 볼륨을 키운다는 거는 그러면 야권 주자들이 이제는 윤석열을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 윤석열과 경쟁을 하든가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때려야지 경쟁하고.
예. 윤석열을 때리든지 윤석열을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뭐 아니 문재인을 때리든지 뭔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공간이 지금 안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음. 네네.
예. 그 공간.
아, 예.
왜냐면 그런 것들은 장이 펼쳐져야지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지금 현재 막 뭐 홍준표 대표도 지금 열심히 막 맨날 떠들잖아요.
예, 맞습니다.
뭐 노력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왜? 바깥에 있으니까. 예.
김종인을 쳐서는 잘 효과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게 뭐 김종인 살 별 의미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소위 얘기해서 야권 전체가 그런 장을 만들려면 뭔가 좀 대회가 필요한 거예요.
네네. 음.
아, 연습을 많이 하면 뭐 합니까? 대회를 해야지. 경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야권은 경기를 해줘야 돼요. 예, 경기를.
아, 예, 예.
기본적으로.
음.
그렇지 않으면 자기 실력을 뭐 뽐낼 수도 없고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선수가 있는 것도 잘 모르잖아요. 예, 우리에게 선수가 있다는 것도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고만고만하다고 평가를 하지만 그 고만고만한 사람들 중에서도 누군가가 하나를 갖다가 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장, 경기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야지 이쪽에서도 10%짜리가 나오는 거죠.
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윤석열하고 이쪽 사람하고 서로 이제 또 에스컬레이터 타는 거죠. 서로 경쟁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야 이쪽도 볼륨이 커지는 거예요.
야, 그러면 이재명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네.
예. 이재명은 자기 장사를 잘하고 있는 거죠.
야, 저 의외로 영리해. 영악하다고 해야 되나? 자, 여러분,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지율이 예를 들어서 이낙연이나 이재명을 제칠 수 있을 정도, 1등까지는 가능합니다만, 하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30% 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장이 서기를 기다려야 되고, 장이 설 때 진짜 보수 진영을 대변할 수 있는 인물을 우리가 육성한다든지 찾는 게 지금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존재하는 당의 이제 유력 후보들이 있습니다. 물론 5% 미만의 지지율을 받다 보니까 그냥 기타 등등 군소 정당으로 치부가 되고 마는데, 여러분 언제까지 이렇게 진행될 것 같지는 않고요. 조만간 재보궐이 끝나면 장이 열리는데, 장이 설 때 그때도 정말 윤석열이 보수 우파 진영을 대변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면밀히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윤석열에 관련된 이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